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합시다입니다. 여러분, 섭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섭리. 섭리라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만물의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그 모든 우주 만물이 자신의 목적을 향하여 움직이도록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다스리셔서 하나님의 목적을 향하여 개개인에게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목적을 향하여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고 측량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도무지 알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여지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떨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죠. 우리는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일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목적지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고 산다라는 것이 솔직히 불가능한 겁니다. 한 예를 든다면 어느 의과대학에서 교수님 한 분이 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대요. 한 부부가 있습니다. 남편은 매독에 걸렸고 아내는 심한 폐결핵에 걸렸습니다. 이 가정에는 아이가 넷이 있었는데 한 아이는 며칠 전에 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런데 남은 그 세 아이들도 결핵으로 누워서 살아날 가망이 전혀 없습니다. 이 심한 폐결핵에 걸려있는 부인이 현재 또 아이를 임신한 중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 학생이 손을 번쩍 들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대답을 하는 거예요. 낙태해야죠. 그 아이는 나면 또 죽을 건데 또 그 아이의 인생에 불보듯 보이는데 어떻게 낳습니까? 낙태 수술을 권해야죠. 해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때 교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방금 자네는 베토벤을 죽였네.
누구를 죽였다고요? 베토벤을 죽였네. 무슨 말입니까? 그 아이가 태어나서 누가 됐다라는 거예요? 베토벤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 불행한 환경 가운데에서 다섯 번째로 태어난 이 아이가 나중에 그 위대한 음악의 성자 베토벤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의료적 판단으로는 낙태해야 한다고 결정 내릴지 모를 그 아이가 음악계의 거성이 되리라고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부모마저도 감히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오늘 우리와 같이 부족하고 미련한 인생들을 하나님이 귀중하게 쓰시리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었겠습니까? 우리는 도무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목적지를 향해 걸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생각지도 못했던 그 목적지를 향해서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요셉도 마찬가지였어요. 요셉의 인생 여러분 잘 알고 계시잖아요. 요셉은 어릴 때 아버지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자랐던 행복한 아이였습니다. 형제들 중에서 제일 행복했던 그 아이. 하지만 우리의 인생이 그렇듯 행복은 그렇게 오래 가지 못했어요. 형제들의 질투 때문에 시작된 그 일이 요셉에게는 불행의 시작이 되어져 버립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질투한 나머지 요셉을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그때 르우벤 형이 그 형제들을 설득해서 요셉을 죽이지는 말자. 그리고 형제들을 설득하죠. 결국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잡아서 그 채색 옷을 다 벗기고 구덩이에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르우벤이 없을 때 몰래 종으로 팔아버리죠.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그렇게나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했던 이 요셉의 인생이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순간인 거예요. 그때부터 요셉의 인생에 불행이 시작됩니다. 이스마엘 사람들은 애굽 땅으로 들어가 가지고 요셉을 끌고 가서는 거기서 또 애굽의 친위대장인 보디발에게 그 요셉을 종으로 팔아버립니다. 한 집안의 귀한 아들이 이제는 한 집안의 종으로 전락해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한순간에 요셉의 신분이 제일 사랑을 받는 자리에서 제일 비천한 자리로까지 떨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보다 더 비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정도 되어지면 요셉이 스스로 목숨을 끊어도 어느 누구 하나 뭐라 할 수 없습니다. 형제들로부터 버림받아서 노예로 전락해버린 이 비참한 인생, 무슨 희망으로 살아가겠습니까? 여러분, 요즘 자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 많아졌다대요. 수많은 사람들이 사업이 망하는데 살아날 방법이 없대요. 뭐 이건 묶이고 저건 묶이고 요즘 법으로 뭐 많이 막 하여튼 복잡한 게 많잖아요. 서민들이, 중산층이 살아갈 그런 힘이 없어요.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이 무너진 것을 보고 감당이 안 되어가지고 더 이상 희망이 없다 그러면서 이 세상을 떠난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여러분, 하나님 섭리를 이야기할 수 있나요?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는데, 지금 너무나도 고통스러워 죽겠는데, 내 육신이 너무나도 아픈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내 손에서 다 떠나버렸는데 하나님의 섭리를 이야기할 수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요셉을 보세요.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는데 요셉 어떻게든 살아갑니다. 이해가 안 되죠? 왜 나에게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왜 형제들이 나를 그렇게 미워했는지 이해가 안 되죠? 지금 이 시대에 희망을 잃어버린 이들이 자신에게 일어난 그 일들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요셉 주위에는요, 지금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자신에게 일어난 이 일들에 대해서 설명해 줄 리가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신앙적으로 위로해 줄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성경을 빗대어서 성경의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에이 목사님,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니까 우리하고는 다르겠죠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근데 아니에요. 요셉 성경이 만들어낸 인물이 아닙니다. 우리하고 똑같이 이 땅에서 살아갔던 사람이에요. 우리하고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에요. 우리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우리처럼 이 세상에서 연약함을 가지고 희노애락을 경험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평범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힘든 것처럼 그도 힘듦을 느끼고 경험하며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픈 것처럼 그도 아프고요. 우리가 고통스러운 것처럼 그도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성경은 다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얼마나 슬펐을까요? 얼마나 울었을까요? 형제들이 자신을 무덤에 쳐 넣었을 때부터 요셉의 마음은 무너졌을 거예요. 어렸기 때문에 자신이 왜 그런 일을 당하는지, 형제들이 왜 그렇게 미워하는지 알 수 없었잖아요.
종으로 끌려갈 때 얼마나 울었겠습니까? 형제들로부터 버림받아 또 사랑하는 부모님을 강제로, 부모님 곁을 강제로 떠나게 되었으니 자신을 사랑하던 그 부모님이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요? 그리고 지금껏 가보지 못했던 장소, 생소한 사람들, 그 틈에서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그리고 한순간에 바뀌어버린 자신의 처지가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이게 여러분, 제가 그냥 없는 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당연히 경험할 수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형제들의 죄악으로 고난을 경험하는 요셉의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형제들의 죄악 가운데서도 요셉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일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 창세기 39장 2절과 3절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주인이 아멘. 자, 하나님이요 어떻게 하셨다고요? 요셉과 함께 하셨대요. 하나님은 요셉이 종으로 팔려가기 전에도 함께 하셨고요, 보디발의 종이 되었을 때도 함께 하셨어요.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할 때도 함께 하셨고, 인생의 저 밑바닥에서 고통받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면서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질문을 하겠죠. 하나님이 함께 하셨는데 왜 요셉이 이 일을 겪게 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하면 이 일을 겪게 하지 말았어야죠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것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셨죠. 하지만 인류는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죄의 모습을 선택했습니다. 누구처럼요? 요셉처럼. 요셉의 형제들처럼. 엄마야, 큰일 날 뻔했다. 요셉처럼. 요셉의 형제들처럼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죄를 선택하는 모습들이 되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인류에게 자유의지를 가지고 죄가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기를 원하셨지만 로봇처럼 로봇처럼 조종하기를 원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래서 죄를 선택하는 우리의 자유의지를 막지 않으신 거예요. 그대로 허용하십니다. 하지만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포기되어지는 그런 일을 하나님은 보지 않으시죠. 비록 죄로 말미암아 어긋나더라도 그 속에 하나님이 친히 간섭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더라라는 겁니다. 요셉의 형제들의 죄로 인해서 요셉이 지금 종으로 팔려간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만 그들이 죄를 짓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로봇처럼 조종하시는 분이 아니니까 허용하셨죠. 그대로 두셨단 말이에요. 그대로 두니까 이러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요셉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은 요셉을 그 상황 가운데서 도우셨습니다. 죄의 결과로 맞닥뜨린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한 뜻을 여전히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요셉과 함께 하시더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누군가의 죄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여러분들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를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죄를 지어 맞닥뜨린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구약시대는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며 죄악 가운데 헤어나지 못하면, 하나님이 기회를 줘도 헤어나지 못하면 하나님이 신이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이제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변하지 않는 그 의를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하셔서 우리와 지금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으로 죄를 짓게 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다시금 회개의 자리에서 회복되게 하시는 것이죠. 내가 죄를 짓든 아니면 누군가의 죄로 인하여서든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수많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회개의 길을 열어주시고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은 비록 갑작스럽게 찾아온 그 이해되지 않는 고난 속에 좌절하고 있을지 몰라도 그러한 우리의 인생은 절대 망한 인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을 보존하시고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이 모든 고난이 다 지난 이후에 우리는 요셉처럼 고백할 수 있을 거예요. 요셉이 형들에게 고백했던 오늘 본문 5절의 말씀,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화면 보면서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아멘. 그리고 7절에도 요셉은 동일한 고백을 합니다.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내가 지나온 이 고난의 터널은 결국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섭리였습니다. 라고 지금 요셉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들이 비록 나를 버리는 죄를 선택하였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 이 요셉의 고백이 결국엔 우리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요셉처럼 고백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지나온 그 기나긴 고난의 터널은 결국 이 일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라고요. 지금은 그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모르지만, 알 수 없지만, 모든 일을 다 경험한 이후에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고난의 터널이 길죠? 길어요. 여러분, 요즘에 부산을 가면은요, 새로 뚫린 고속도로가 있어요. 그 고속도로에 딱 진입을 하면 터널이 하나 나오는데요. <laughs> 이건 제가 아마 한국에서 제가 탔던 어느 고속도로보다도 그 터널보다도 제일 긴 것 같아요. 엄청 길어요. 끝날 때 됐는데 끝이 안 나요. 끝이 나와야 되는데 끝이 안 나와요.
공황장애 있는 사람 아마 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근데 그 터널을 지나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어떨 때 우리의 고난이 이 터널과 같겠다. 아, 이제 좀 끝날 만한데 안 끝나는 거예요. 이제 좀 빛이 보였으면 좋겠는데 빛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한 고난의 터널 안에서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심을 신뢰하는 그 신앙이 지금 우리에겐 필요한 것이죠. 그 터널을 어떻게 통과할 수 있냐고요? 우리는 믿잖아요. 터널의 끝은 있다. 여러분 혹시 터널을 지나면서, 고속도로 터널을 지나면서 끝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터널을 지나는 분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무리 길어도 아무리 답답해도 끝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니까 통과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 인생의 고난의 터널의 끝도 반드시 있습니다. 그 끝을 바라보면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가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으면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지금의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의지할 것이 없으니 더 큰 나락을 경험하게 되겠죠. 더 큰 번뇌를 하게 되겠죠. 더 큰 고민을 하게 되겠죠. 나 혼자라고 생각하니 외로움의 늪에 더 깊이 빠지게 되겠죠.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을 하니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서 또 죄를 범하는 모습이 되어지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모든 외로움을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처럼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답을 아는 자와 답을 모르는 자의 차이 너무나도 크죠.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은 언제나 큰 두려움에 휩싸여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이라는 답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전에 김동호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목사님이 학교를 다닐 때부터 변함없이 야구를 너무나도 좋아했대요. 그런데 박찬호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투수로 활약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때도 원래 야구를 좋아하시니까 그때 당시에 박찬호 선수가 나오면은 잠도 우리가 안 자면서 그렇게 보고 또 혹여나 잠을 자더라도 제일 먼저 일어나서 박찬호 어떻게 됐노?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저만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우리가 막 신경 쓰면 요즘에 누구의 손흥민처럼 그렇게 우리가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때 김동호 목사님도 그렇게 했대요.
박찬호 선수의 그 경기를 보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녹화한 영상도 자주 봤는데 어느 날 아이들이 어느 한 경기의 영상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목사님한테 선물을 줬대요. 목사님 보시라고. 근데 그 경기가 이긴 경기를 가져왔지 않겠습니까? 승리한 경기를 줬대요. 그래서 하루 시간을 딱 내가지고 그 영상을 보고 있는데 박찬호 선수가 승리 투수가 된 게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초반부터요 헤매기 시작하는 거예요. 게임이 잘 풀리지 않는 거예요. 1회에만 컨디션이 나빠갖고 볼을 19개나 던졌답니다. 그래서 중계방송을 하는 아나운서, 해설자들 걱정이 엄청난 거예요. 하지만 그 영상을 보는 목사님은 걱정을 하나도 안 했대요. 3루에 만루 위기에 몰렸음에도 불구하고 5회에 홈런까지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만루에다가 홈런이면 그 게임 포기할 만도 하잖아요. 그때마다 아나운서, 해설자들 걱정이요 장난이 아닌 거예요. 절망에 가까운 멘트를 막 그렇게 내뱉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보고 있는 목사님만큼은 전혀 염려가 되지 않아요. 걱정하는 멘트를 할 때마다 목사님은 오히려 속으로 웃었답니다. 왜요? 아나운서들과 목사님의 차이가 있죠. 아나운서들은 그 경기 영상 안에 있고 목사님은 그 영상 밖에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그들은 끝을 몰랐고 목사님은 끝을 알고 영상을 봤잖아요. 이 경기는 무조건 이긴다. 이미 이겨서 끝난 경기의 영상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끝은 무조건 승리인 거예요. 초반부터 아무리 헤매도, 중간에 아무리 두드려 맞아도, 홈런을 맞고 점수를 줘도 힘들게 힘들게 싸우다가 나중에 뒤집어 이기는 것을 목사님은 알고 그 영상을 봤으니까 더 재밌게 느껴지는 거예요. 더 근사하게 그 영상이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살다 보면 만루 핀치에 몰릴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홈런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에게 이미 보장되어져 있는 그 승리, 그것을 우리는 포기할 수 없죠. 지금 조금 힘들어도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보장되어져 있는 승리를 향해 걸어가야 합니다. 때로는 다른 박질하고 때로는 힘들더라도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 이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고 우리는 분명하게 믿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보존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결국에는 하나님의 승리가 보장되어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